안녕하세요. 코엑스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 아나운서 강현수입니다. 이곳에서는 해시넷 블록체인 페스티벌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오아스체인의 이상수 대표님 모셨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예.
네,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예, 예. 그 저는 그 엔비트 코리아라는 블록체인 사물인터넷 보안 어, 개발 업체의 대표이사 이상수라 합니다. 그 저희가 이번에 그 오아스체인이라는 블록체인 기반의 솔루션을 개발해서 어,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.
오아스체인은 블록체인과 안심결제 기술을 결합한 삼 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. 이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.
네. 그 저희 오아스체인에서 개발하고 있는 그 여러 가지 솔루션 중에 안심결제 기술이 있고, 그 다음에 사물인터넷 보안 기술이 있는데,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기술이 이 안심결제 기술입니다. 이거는 뭐냐 하면 현재 그 많은 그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그 이제 해킹의 위험에 어 항상 이렇게 어 떨고 있습니다. 언제 어떻게 그 털릴지 모르기 때문에 많은 그 보안 그 비용을 들이면서 어 막고 있지만 그게 원천적으로 해결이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의 접근 방법은 뭐냐면 그 방어 기술이 아닌 어 해킹을 받았을 때 털린 물량을 다시 찾아오는 기술입니다. 그래서 그 원위치로 시켜주는 기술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물량이 뭐 해커들에 의해서 일 차 방어선이 뚫려 가지고 나갔을 경우 이 차 방어로 저희가 나간 코인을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기술입니다. 이번에 업비트가 오백팔십억이 털렸는데 아마 저희 기술이 도입됐었으면 어 그걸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기술이었고, 어 다른 이제 해외 거래소들을, 큰 거래소들이 현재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어제도 마찬가지로 저희 두바이 쪽에서 파트너분들이 이제 그 거래소 관계자라고 연락을 했는데 언제 솔루션이 나오냐 학수고대하고 있다 합니다.
대표님께서는 이천십팔 년 전 세계 금융 허브 도시인 두바이의 블록체인 및 사물인터넷 보안 전문 벤처기업인 엔비트를 설립하셨습니다. 블록체인 친화적 국가 스위스, 가까운 홍콩 등 다양한 나라가 있는데 두바이에 회사를 설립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.
네, 그 두바이에 설립하게 된 계기는 뭐냐면, 두바이는 중동의 어떤 그 금융의 허브 도시입니다. 그리고 아프리카랑도 가깝습니다. 저희가 인맥적인 부분에서 여러 개 정치적인 부분에서 그 두바이랑 어, 아프리카 쪽에 좋은 어떤 그런 인맥들이 많습니다. 그 일단 중동과 아프리카에서 블록체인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인 관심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서 저희가 뿌리를 내리고자 두바이에다가 회사를 설립을 했고, 거기서부터 전 세계로 어, 글로벌 사업을 펼치기 위해서 두바이에다가 사업을 어, 차리게 됐습니다. 네.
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 이상 오아스체인의 이상수 대표님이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네.